Hola, buenas tardes. ¿Cómo está? ¿Cómo está? 자, ¿cómo está라고 하는 표현을 기억하시죠? ¿Cómo está? How are you? How are you? ¿Cómo está? 자, 어떻게 쓰시죠? Cómo. 이제 cómo는 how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How. ¿Cómo está? Estar 동사에서 나왔죠? 영어 비동사에 해당되는 3인칭 단수에서 쓰이게 되는 것이죠. ¿Cómo está usted? ¿Cómo está usted? 예. 이것이 바로 3인칭의 you가 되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답변을 하시죠? Estoy. Estoy bien. Estoy bien. 여기 이 앞에 나와 있는 I는 생략을 한 것이죠. Yo를 생략을 한 것이고요. I am. I am fine. I am fine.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인사를, 안부를 여쭸으니까 감사합니다. Graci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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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가 되고요. 자, and you, y usted, 이. 자, 이것을 약어로 쓰게 되면 이렇게 되죠. Y usted. 예. 처음에 하는 인사말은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연습을 하셔서 입에서 그냥 거침없이 생각하지 말고 거침없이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19강이 되고요. 18강에 이어서 er 동사를 계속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er 동사를 설명을 드리면서 규칙 동사가 어떻게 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스페인어를 하시는 분들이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인칭별로 동사가 그렇게 변화가 되다 보니까 스페인어를 조금만 하시고는 포기를 하세요. 그래서 스페인어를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우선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1인칭, 나, 나는, 그리고 3인칭, 당신은, 그는, 그 여자는, 내 친구는, 이런 3인칭 단수 두 가지만을 변형하는 것으로 우선 먼저 자꾸만 익숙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스페인어도 재밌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19강 er 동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9강이 되고요. 자, er 동사를 가지고 과연 우리가 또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고, 어떤 표현을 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죠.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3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어제 단어 중에 배우다라고 하는 aprender 동사를 했습니다. Aprender, aprender.
그리고 마시다, beber 동사를 하고요. Beber. 그 다음에 이해하다, comprender. Comprender. 지금 여기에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은 저번 er 이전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R형이 있고 L형이 있고, 이제 R가 끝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마지막 ir가 어미에 가 있는 것이 있죠. 자, 이것을 어제 수업을 하면서 이럴 경우에는 1인칭 단수일 때 어떻게 바뀐다? 이것이 다 o로 바뀐다라고 하는 거죠. O로. 예. 그리고 2인칭은 나중에 쉽게 오실 수 있고요. 3인칭 usted, él, 그는, 그녀는, ella. 이렇게 했을 땐 er 동사는 어떻게 바뀐다? 에, 다 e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소개해드린 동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자, 다음 제가 제시하는 저희 한글 표현을 스페인어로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내 남편은 매일, 자, 매일이라고 하는 시간 부사, 여기서 이제 부사구가 되겠죠. 부사구가 또 나왔어요. 자, 스페인어를 목적어가 되겠죠. 스페인어를 배운다, 배운다. 항상 접근하실 때는 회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것을 글로 쓰실 때 은는이가 1번이 되겠죠. 자, 내 남편은 어떻게 되시죠? 내, 나의, my, mi, 남편, esposo, esposo. 자, 내 남편은 이제 해결이 됐고요. 배운다. 자, 여기서 좀 교재 35페이지에도 나와 있죠. Aprender 동사, 배우다라는 동사를 했는데요. 그러면 apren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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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rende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를 쓰시게 되죠. 어떻게 되죠? Español, español. 자, 이러면 이제 실제 여러분들이 하시려고 하는 표현은 다 끝나신 겁니다. 내 남편은 배운다. 무엇을? 스페인어를. 자, 맨 뒤에 나오는 것은 장소, 방법, 시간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 가운데서 오늘은 매일 시간이 됩니다. 자, 어떻게 쓰셨죠? Todos los días.
Los días. 예. 자, 여러분들이 만든 표현하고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판서하면서 써드린 문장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죠. 예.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다른 표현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표현을 잠깐 지우고 이젠 다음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 딸은 매일 커피를 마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 매일. 제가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될 동사, 명사, 각 품사, 그리고 구에 대해서는 제가 자꾸 이렇게 반복을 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젠 매일 그러면 todos los días, 영어의 everyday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이제 머리에 갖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거 한번 볼까요? 자, 내 딸은 매일, 매일 커피를 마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커피를 마신다. 자, 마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는 er 동사는 beber 동사가 되고요. 어제 설명을 드리면서 beber 동사와 비슷한 동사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슨 동사죠? 예, tomar, tomar, tomar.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시죠. My daughter, my daughter에 해당되는 mi hija. 내 딸은 마신다. 자, 여기서 beber 동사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죠. 어떻게 되시죠? Bebe, 예, mi hija bebe 커피, café. Mi hija bebe café 매일 todos los días, todos los días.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드리면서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로 하셔야 될 사항은, 자, 이 경우에 지금 café를 영어 표현으로 하게 되면 a cup of coffee가 됩니다. 물론 스페인어에도 컵에 해당되는 una taza, una taza de café. 정확한 표현은 커피 한 잔 해가지고 una taza de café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나 실제 여러분들이 생활에서는 이러한 문법적으로 이렇게 맞춰 있는 그런 표현보다는 실제 생활에서 현지인들도 실제 이러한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예, 그래서 너무 그것을 문법적인 그러한 것에 꼭 맞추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선은 언어를 먼저 하신다는 게, 같이 소통을 하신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자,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Mi hija bebe café todos los días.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aprender 동사, 배우다라는 동사와 beber라는 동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셨는데요. 자, 그럼 요번에는 여기다가 매일이라고 하는 요 부사구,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 매일을 빼고 요번에는 한번 제가 저희 영어에서 얘기하는 빈도 부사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가끔. 내 딸은 가끔 커피를 마셔요. 이렇게 돼요. 그럼 가끔 그러면 이것도 역시 시간을 나타내주는데 여러분들이 영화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항상, 언제나, 보통, 종종, 그리고 때때로, 가끔. 자, 오늘 19강을 하면서 빈도부사에 대한 것을 잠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죠. 자, 영어로 하게 되면 always, 그 다음에 usually, often, 그 다음에 sometimes. 자, always를 스페인어로는 siempre. 자, 여기가 모음이니까 siempre. 자, 이것은 generalmente 또는 normalmente. 이렇게 스페인어에서는 mente가 붙게 되면은 이것은 영어에 ly가 붙어서 부사가 된 것처럼 부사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종종 a menudo, a menudo, a menudo, a veces. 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Siempre, siempre, generalmente, normalmente, a menudo, a menudo, a veces, a veces. 예. 그래서 가끔에다가 요 a veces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것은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주로 저희들이 여행을 하면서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인데요. 이것을 뒤에다 놓으셔도 되고요. 강조를 하실 경우는 요 a veces를 여러분들이 문장 앞에 이렇게 갖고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a veces mi hija bebe café. 예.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물어보시죠. 당신은 커피를 자주 마시나요? 자주, 자주, 뭐 보통 아니면 자주. 그럴 때 한번 의문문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죠. 당신은 커피를 자주 드세요? 당신은 커피를 자주 드세요? 자, 한번 볼까요? 당신은 커피를 자주 드세요? 자, 자주 하니까 a menudo가 나겠죠? 예, 그러니까 usted 마셔요. Bebe café a menudo. 자, 물어보는 것이니까 앞에는 물음표를 반대로 해서 거꾸로 해서 넣어주시고요. 뒤에는 올려주시면 되겠죠. Usted bebe café a menudo. 자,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Usted bebe café a menudo. 자, 그럼 여기서 bebe 말고 저희가 ar 동사에서 썼던 tomar 동사를 써서 한번 해보시죠. Usted toma, usted toma café, usted toma café, usted toma café a menudo, usted toma café a menudo, usted toma coca, coca, coca는 콜라를 얘기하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er 동사를 가지고 몇 가지 표현을 봤습니다. 다음 20강에서도 역시 er 동사를 가지고 저희가 표현하는 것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Hace calor, hace calor, it's hot. 굉장히 덥습니다. 자, 어떤 걸 써야 될까요? A menudo. 예, a menudo. Tome agua, por favor. Tome agua, por favor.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Tenga buen tiempo. Adiós.